오늘은 초보자분들이 연필 스케치를 하지 않아도 될 만큼 쉬운 그림을 준비했어요. 우선 화분을 그리기 위해 긴 직선 하나와 짧은 직선 하나를 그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사다리꼴 모양이 될 거예요. 이 선들을 연결해서 화분의 형태를 만들게요. 이렇게. 이건 화분 받침대입니다. 직선으로 화분 입구의 두께를 표현해주고 이제 색을 칠해볼까요? 화분의 입구 방향은 살짝 바깥으로 이렇게 빼주세요. 이제 줄기를 그려볼까요? 선은 찌그러져도 좋으니까 과감하게 쭉쭉 그어주세요. 그 대신 짧고 길게를 적절히 조절해야 자연스러워요. 여기까지 오셨다면 다 그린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제 짧은 선으로 잎사귀를 표현할게요. 이런 식으로. 디테일할 필요는 없지만 이 가지들 전부에게 잎사귀를 그려줘야 해서 약간의 노동이 필요합니다. 조금 허전해 보여서 가지 몇 개를 추가할게요. 식물은 동물이나 사람처럼 팔다리의 개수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니까요. 원하는 느낌으로 모양을 잡아주면서 자유롭게 그리면 됩니다. 여기도 가지를 더 채워 넣을게요. 사실 어제 제주도 날씨가 따뜻해져서 로즈마리 몇 개를 마당에 심었거든요. 근데 아직 어린 새싹이라 이렇게 풍성하고 예쁘진 않아요.
화분의 색감과 밀도를 조금 더 높여볼까요? 손에 힘을 주고 칠하면 그림의 분위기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봐주세요. 화분 받침대는 약간 밝은 톤으로 칠할게요. 이제 그림이 완성되어 갑니다.